나 이거 더글로리에서 봤는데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마리아 씨 법률대리인 이성재 변호사입니다.
안녕하겠냐?
이거 본인이 쓰신 거 맞죠?
네, 맞아요.
100만 인플루언서 김마리아?
네, 근데 제가 쓰라고 했습니다. 우리 누나 힘들어하는 거 못 봐주겠어가지고.
확실치 않은 정보를 무단으로 기재할 시 명예훼손, 모욕죄로 7년 이하의 징역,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선고될 수 있거든요. 글 내리시죠. 위로금 명목으로 합의금은 적당한 선에서 지급해드리겠습니다.
사실인데도요?
우리 누나 법률 대리견으로서 이런 식으로 겁주는 거 정말 말넘심 너무해.
든든하다. 큰일 났다. 우리 지겠다.
네?
이런 거 글 쓰면 징역 살 수도 있다더라.
쫄지 마 누나.
아, 너무 겁먹지 말고 지워만 줘. 아, 그거 다 어릴 때 못 모르고 했다면 실수고.
실수로 팔을 지죠?
장난이었잖아.
어릴 때 못 모르고 하는 실수는 이불에 쉬 지리는 거, 그런 거 뭔지 알죠? 술집 가구 담배빵 지지는 건 털 수북하게 나서 다 크고 알고 한 나쁜 짓. 아,
나쁜 짓을 넘어선 범죄죠?
그래서 내가 미안하다는 말 하려고 왔잖아. 미안해. 이러면 될까?
저 싸가지.
아니 되겠어요? 아니 사과 받는다는 게 그런 언어적 사과가 아니라니까.
그럼 뭐? 돈이라도 달라고? 이제야 본색을 드러내네. 저거 봐, 너가 원하는 금액.
쟤 돈 많아. 10억 적어, 10억!
요만큼이야. 일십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억, 1천만 억 이렇게 읽는 거 맞나? 아, 뭐 아무튼 이 정도 주시면 입 싹 다물어 드릴게.
역시 이런 거였구나. 너 돈 때문에 이런 거였지.
아니요. 우리가 진짜 바라는 건 그쪽이 처망해가지고 우리 누나처럼 똑같이 힘든 거. 그게 사실 사과죠. 여태까지 잘못 살아와 놓고 당당하게 얼굴 팔아서 돈 많이 벌어 행복하게 살고 계시잖아요.
근데 친구야, 내가 그만큼 죽을 죄를 진 거야?
아, 저 뻔뻔한 것.
네, 죽을 죄를 지은 거예요. 그쪽이 여기저기 TV니 유튜브니 나와가지고 잘 먹고 잘 사는 거 자랑하는 거 보면 우리 누나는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울었어.
그래서 너가 배알 꼴려서 쓴 글 때문에 나 지금 충분히 벌 받고 있잖아.
충분히?
너 때문에 우리 가족 고개도 못 들고 있고 우리 애 문센도 못 가. 넌 혼자 당했는데 나 지금 우리 가족 전체가 피해받고 있네. 넌 이게 합당하다고 생각해?
그쵸. 합당하진 않죠.
너 왜 제 편 들어?
우리 누난 여러 명이서 괴롭혔잖아요.
아, 아니구나.
그니까 합당하려면 그쪽 과거 파묘해서 여러 명이서 부관참시해야 되는데 그래도 뭐 우리는 그 정도까지 하진 않으니까.
애초에 네 멘탈이 약한 걸 왜 나한테 지랄이냐?
어머.
마리아 씨, 마리아 씨, 이러면 저희가
버러지 같은 인성 나온다.
아니, 뭐
불리해집니다.
옛날 성격 나오네.
어쩌라고. 나도 뭐 너처럼 거지같이 기죽고 찐따 새끼처럼 살기 바라니?
당연하지. 기죽지 말고 그냥 죽어!
맞아!
그리고 여기 진짜 사과하러 나온 거 아니라 그때처럼 겁주려고 나온 거지.
당연하지. 너네 나 일부러 엿먹이려고 유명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터트리는 거지?
당연하지. 너 예전에 윗선배들한테 돈 줘야 된다고 우리 누나한테 돈 뺏은 거 기억나지?
아, 당연하지. 근데 그거 정확히 말하면 때려서 뺏은 게 아니라 빌린 거지.
술술 푸네.
난 그냥 빌려달라고 했는데 쟤가 알아서 상납한 거야.
헐, 대박. <laughs> 나 찍었는데? <laughs> 이게 맞아? 들었어? 어? 그날 누나가 폰 꺼두고 도망갔는데 집으로 전화해서 쌍욕한 거 기억나지? 엄마가 옆에서 듣고 있는 거 아는데도.
당연하지. 근데 그거 너가 폰 안 꺼두고 전화 받으면 될 일이었어.
좋텐다.
아니, 이것도 진짜라고? 아니, 웬만한 쓰레기 짓은 다 처했네. 아, 이런데도 변호한다고? 인격 살인마급인데? 난 사람 죽였냐고 해도 당연하다고 할까봐 난 더 난 못 물어봐, 못 물어봐. 나 털 쭈빼쭈빼 서가지고 나 이거 무서워.
안 섰는데요?
털 쭈빼쭈빼 섰다고 이거. 와.
아, 그때 고데기로 니 혀를 지져버렸어야 됐는데. 그때 고데기로 니 혀를 지져버렸어야 됐는데.
네 입방정 녹음 닦고?
아, 이딴 거 뭐야, 진짜 짜증나게.
펑! 변호사 속 터지는 소리.
그 고데기도 우리 주인 거 아니었어? 체육복, 교과서, 친트 뭐 아주 다 뺏었던데.
다이소 차릴 거야?
아, 그때 써보고 좋은 거 공부하는구나. 와, <laughs> 진짜 뭐랄까 되게 적성에 맞는 일 잘 찾으셨다. 돈 많이 버는 이유가 여기 있었네.
야, 내가 너 하나 묻는데 이깟 변호사 수임료 아까울 것 같니? 나 이런 거 몇 명은 더 써.
이런 거요?
이딴 사람이 싸지른 똥 닦아주고 돈 버니까 좋은 거죠, 변호사님. 어.
넌 중안부가 길어서 혀가 긴가 보다. 네 혀도 지져줄까?
그래서 중안부 짧아졌으면 100번은 넘게 지졌어.
알고 있구나.
변호사님, 지금 걔네 말 다 믿고 있는 거 아니죠? 친구야, 나 그래도 다른 나쁜 학폭 가해자들처럼은 안 했어. 나 너한테 손댄 적 없잖아.
그거 네가 나 안 때리는 대신에 다른 애들 시켜서 그런 거잖아.
와, 그쪽 부모님이 그쪽 유학이 아니라 청송교도소를 보냈어야 돼.
악마가 따로 없네요.
근데 저기 변호사님, 이거 보셨을라나? 나쁜 년 증거 제출하겠습니다.
대체 사진이 어떻길래?
뭐야, 뭐야. 변호사님 왜 그래? 왜 그래? 괜찮아요? 왜?
아씨, 학생 때 제 안경에 자물쇠 걸었던 일진이랑 똑같이 생겼어요, 이제.
그랬구나.
내 안경에 걸었던 애랑도 똑같아!
괜찮아, 괜찮아. 뚝! 뚝!
어이구, 무서웠어?
이제 호흡 크게 해봐. 진정할 수 있게 호흡 마시고.
그치, 그치. 이제 진정됐지? 이거 사진만 봐도 담배 쩐내가 아주 미친 듯이 나지. 이런 사람이 서로 싸웠을까요? 아니면 일방적으로 좁혔을까요?
아니 근데 친구야, 너가 그 당시에 맞을 만한 짓을 했으니까 맞은 거 아니야?
근데 저기야, 너도 벌 받을 짓을 했으니까 벌 받고 있는 게 아닐까? 그리고 변호사님, 진짜 이 사람 계속 변호할 거예요?
맞아, 할 거냐고요? 종종종종종 땅콩이 따라가요.
그렇지, 그렇지.
뭐 하세요?
변호 못하겠습니다. 어려운 건 둘째고, 와, 재질이 너무 나빠서 제가 질 것 같은데요?
대박! 그러면 우리 네이트판에 올린 글 안 내려도 돼요? 더 욕해도 돼요?
네? 더 하세요!
그래. 너네들끼리 지랄 발광을 다 떨어봐. 그런다고 내가 망하나. 나한텐 내 시녀들이 있어. 내 돈줄.
저기 누나, 내가 신현옴이었어.
사실 나도
어?
누나 초창기에 팔았던 효소도 다 샀고 갈바닉에 냄비까지 샀다고. 솔직히 물건? 그냥 그랬어. 근데 나 누나 좋아하니까 그냥 참았던 거야. 근데 딱 하나. 간장게장 다 터져서 왔더라. 나 그때 이후로 확 돌아섰어.
간장게장은 에바지.
애초에 간장게장이 아니라 누나 인성이 싹 다 터져 있었네.
이거 뭐 손 밥도둑이네?
야, 그냥 너네 다 저 터지고 싶지?
어머. 넌 이 새끼야? 넌 더 배워야 돼? 넌 더 배워? 이 새끼야!
어차피 터진 인생 뚝배기도 터뜨려드립니다.
에베베베베 못 봤다, 못 봤다, 못 봤다.
참 변호사.
땅콩아, 가자. 똑같은 사람 될 필요 없어.
나 사람 아니야, 누나.
법률 대리경 어디서 지같이 등신 같은 걸 데려와가지고 씨.
아, 내
저기.
아. 씨.
착한 척하고 얼굴 팔아 쉽게 돈 버는 거 못 보겠으니까 앞으로 눈에 띄지 말고 근근히 살아. 알았어? 가자, 땅콩아.
가자, 누나. 우리도 네이트판으로 유명해져서 공부할 거다 뭐. 변호사님, 가자!
야, 어디가!
남의 눈에 눈물 내면 내 코는 쌍코피 터지는 거야!
학폭 전문 변호사 공구는 처음이죠. 근데 벌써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.
진짜 공부를 하긴 하네.
변호사님 문의가 너무 많으셔서 겨우 데려왔거든요. 짠! 김앤장 퀄리티라고 할 수 있죠.
맞아요. 로펌에서도 이 정도로 까다로운 요구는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.
진짜 맞아 맞아. 소장을 진짜 잘 쓰셔서 내가 신경 쓸 일이 없으니까 스트레스 안 받아, 피부 좋아져, 순환 잘 되니까 살까지 빠져. 아니 뭐야 진짜 우리 변호사님?
저도 살래요. 저도!
내 효소야 그냥.
제가 직접 경험해 봤잖아요. 이 가슴 속에 있는 응어리가 싹 풀리면서 사용감이 완전 최고 최고.
완전 완전.
와.
물리적인 복수를 원하시면 저 땅콩.
법적인 복수를 원하시면 저.
지금 이렇게 두 개 같이 하시면 36%를 할인해드려요. 로펌 사장님이랑 치고받고 싸워서 데려온 변호사님이시거든요. 변호사 수량 많지 않아서 이 가격 최저가라 재진행 예정 없습니다. <laughs> 잠깐만. 아니 벌써 이번 세트 품절이에요. 정말 어떡해.
와, 이거, 오!
너무 감사드리고 죄송해요.
매진!
야!
이제 저희가 매진 축하하면서 마무리 인사드릴게요. 학폭 비켜!
비켜!